자, 오늘자 마지막 추천드리는 시간 이어가겠습니다. 엠투엔입니다. 현재 증거금 100%에 해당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좀 조심해야 된다 라는 부분에 인식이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접근을 일단 추천을 좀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장기적인 흐름을 보시면 뭐 고점비 굉장히 많이 밀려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최근 흐름은 예사롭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 보시면은 이제 7,000원대, 그러니까 하한가를 기록했던 8,000대 이때 이후로 다음 점 하락을 기록했던 7,000원대 해서 윗꼬리 저항 보이며 돌파 못했던 부분이 7,500 정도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박스권을 놓고 봤을 때 저항권 상단이 대략 7,500 라인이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122평 돌파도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현재 음구름대도 충분히 가볍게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고 주가 역시 7,000원대 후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시장 흐름을 보시면은 굉장히 6월달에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하지만 엠투엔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시장에 역행하고 있고 시장이 굉장히 강한 펀더멘탈을 자랑하는 종목이다 라는 부분을 감안했을 때 지금 저희가 매매함에 있어서 다른 종목들보다 훨씬 시장에 강하고 대응하기가 편한 종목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엠투엔은 뭐 신라젠 등의 이슈를 품고 있는 종목이기는 한데요. 리스크가 있습니다. 충분히 있기 때문에 비중을 제가 많이 추천을 드리진 못했지만 시장에 굉장히 강한 종목이면 틀림없으므로 적은 비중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뭐 1%여도 좋습니다. 네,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7,900 이하 매수 최소 3% 목표 잡고 대응하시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성창투 추천을 드릴 건데, 대성창투 같은 경우는 영화 명량, 한국에서 1800만 관객을 동원했었던 명량이라는 저 이순신 장군님의 영화가 있죠. 그 작품 이후로 지금 한산도 대첩 내용이 이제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 관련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사실 명량만큼의 흥행을 할지는 미지수이기는 해요. 그죠? 하지만 기대감, 테마주로서는 충분히 작용이 될 수 있는 거고, 제 기억으로 명량 같은 경우는 사실 한 관객이 800만 정도에서 꺾이려고 하는 그런 시점이었던 것으로 기억이 되는데, 이때 박근혜 대통령이 당시에 영화를 관람하면서 정치적인 이용이라고 할 수도 있긴 하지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막 했죠. 뭐 이순신 장군 같은 뭐가 필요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그래? 그게 무슨 영화야? 그러면서 영화 역사상 1000만 관객 이거 넘기 굉장히 힘들고 1200만 넘기 힘들었는데 그냥 1800만을 찍어버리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시장에서 사실 말도 안 되는 결과가 나타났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차속, 후기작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았었고, 최근 들어서 이제 한산도 대첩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1편을 넘기라는 거는 넘기는 게 그렇게 쉬운 얘기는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관련 종목들이 유일하게 또 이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뭐 결과에 따른 주가 흐름은 차치하더라도 현재 기대감에 따른 주가 흐름은 좀 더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역량이 있으므로 3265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요. 3% 최소 목표 잡고 비중 소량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트적인 부분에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기존 지속적으로 저항을 받았던 구간 대략 3200 정도 잡는다 가정하면은 보시면 돌파 마감하지 못하고 계속 밀렸고요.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밀리는 패턴이 반복되어 왔던 강한 저항 포인트입니다. 이걸 돌파했다라는 거는 더 이상 강한 저항은 없다. 그러면 신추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는 기대감이 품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3265 이하 매수 추천드리고요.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내일은 휴일이니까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